이하 반갑습니다. 에투샤입니다. 오늘 할 포켓몬스터 어나더레드 챌린지는 풀타입으로만 사용을 해서 어나더레드 최고 난이도 insane 난이도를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sane 난이도로 갑니다. 최고 난이도. 마음에 드는 포켓몬을 골라주세요. 치코리타를 데려갈까요? 치코리타를 데려갈까요? 치코리타를 데려갈까요? 하, 스타팅은 치코리타입니다. 무조건 정해져 있고 제 팬카페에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풀타입 챌린지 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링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리세를 해서 처음에 스타팅을 그래도 개체값 좀 좋은 애를 데리고 가죠. 그래도 얘는 종결급이라 중요하긴 함. 오! 큰 금별에 공격 금별? 아, 그래, 요걸로 정하겠습니다. 자, 1번 드로에는 풀타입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반바지 꼬마를 얻히긴 한데 한 레벨 한 10 정도? 아니야, 2번 try 1, 1, 1, 1, 1이 올라가네. 저장 한번 하고요. 자, 싸웁니다. 자, 맨 첫 번째 코코리. 자, 레벨 9다. 울음소리 두 방? 와, 두 방! 울음소리 한 밖에 안 맞았어. 아, 입날 가르기, 막치기, 입날 가르기, 막치기, 입날 가르기. 오, 나이스! 판장. 상처약 쓰면 이겼는데? 상처약. 잠깐만요. 자, 독가루 한번 쓸게요. 째려보기. 오, 이겼는데요? 이러면? 입날 가르기. 응? 그 다음에 난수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상처약 두 번째. 안전하게 두 번 쓰고 컷. 컷. 레벨 10. 나이스! <laughs> 이겼다. 오케이, 이겼냐? 상처 두 번.
연번이 때보다 1번도 로 빨리 통과한 듯 키키키키키키키키키.
<laughs> 그러네. 자, 그리고 풀타입 포켓몬을 잡으러 갈게요. 자, 22번으로 여기 풀타입 한 마리 나옴.
키우공매투샤님.
한 마리 누구였지? 해너츠. <laughs> 오케이, 잡아넣었습니다. 와, 스피드 떨어지고 방어 올라가는 성격에 스피드 큰 별, 네, 특방 금별, 특공은 은별. 뭐 일단 킵. 굳이 여러 마리 잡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2번으로 여기에 4마리가 나오거든요. 도토링 나왔습니다. 얘도 종결급은 아닌데 그래도 초반에 엄청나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 개체값이 좀 좋은 애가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확인해봅시다. 단의 풀타입. 일단 얘는 만약에 포켓몬 다 잡고 나면 한 마리 더 잡는 것도 괜찮은데. 자, 두 번째 도토링. 우와! 아, 근데 물리형인데. 야, 그래도 야, EV가 나왔어요. 아, 물리형이긴 한데 EV. 특공이 V인 게 너무 아쉽다. 그래도 일단은 그래도 스피드 V니까. 자, 나 모다피. 얘는 닉네임 에투샤로 적어줄게요. 어? 암컷이네? 자, 우리 네 번째 풀타입.
아, 두루버. 얘도 이번으로 나오는 풀타입 중에 한 마리입니다. 풀 벌레 타입이라 비행 4배, 불꽃 4배예요. 두루버. 오! 3금별? 오! 나쁘지 않은데? 꽤 기대 안 했는데 꽤 좋은 포켓몬이 나왔어. 두루버 특 에이스임. 에이스긴 해. 초반에 얘도 잘 사용할 거임. 미니브 얘입니다. 올리르바 노멀 풀타입 되는 포켓몬. 얘도 거쳐가는 포켓몬이긴 한데, 아, 특공이 금별. 얘는 종결급입니다. 시코리타는 놀랍게도. 그 다음에 해너츠 거쳐가는 애고요. 다 거쳐가는 애들인데요. 그래도 두루버랑 도토리형 괜찮은데, 근데 이제 에투샤 오똥별은 좀 별로지 않나. 에투샤만 한 마리만 더 잡을까? 방어 은별인 것 같은데요? 은별 아니면 똥별? 아, 방어 똥별이네 역시. 공격 금별에 스피드 은별, HP 금별, 이걸로 만족하자. 자, 그러면 포켓몬 6마리 완성. 자, 그래도 애정을 주죠. 이름 바꿔볼게요. 자, 일단 모다피는 에투샤로 갑니다. 에투샤. 자, 올리르바는 알고 보니까 팜유였고요. 해너츠? 쌉쓰레기. 아니, 이게 애정을 주는 건가? 바탱구? 그나마 나으네. 모아모. 와, 개쓰레기. 끝났네. 쓰레기, 쌉쓰레기. 와, 개쓰레기. 그나마 나으네. 에투샤 팜유. 와, 끝났는데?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애들이랑 한번 싸워볼게요. 그래도 레벨 8, 7, 7, 7, 5까지 올렸거든요? 얘랑 한번 싸워보자. 눈이 마주친 배틀! 자, 탐리스 유정이 레벨 11짜리. 입나가리기. 꼬리어내기. 가자, 입나가리기. 나이스. 입나가리기로 컷! 나이스. 벌레 먹기 배웠다. 그 다음에 찌르고. 자, 그래도 꼬리 흔들기 많이 통했기 때문에 에투샤를 제물로 바칩니다. 울음소리. 그 다음에 다시 쓰레기로 바꿔줄게요. 그래도 경험치 올릴게요. 울음소리. 독가루 겁니다. 오케이. 독가루 걸고 울음소리밖에 안 쓰네? 에? 왜? 잘 가시고. 컷! 이었다. 모임? 모함 이분? 아니, 심지어 한 대도 안 맞았어. 엥? 왜 쉽냐? 야, 반바지 꼬마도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첫 포켓몬 배틀이야. 꼬레 레벨 12짜리. 입날 가리기. 오케이, 마무리 컷! 나이스. 레벨 12. 광합성을 배우고 싶다! 아, 드디어 울음소리 몸통 박치기. 울음소리 갖다 버립니다. 자, 그리고 성장을 배우고 싶다. 자, 얘도 단단해지기 버리고 성장으로. 자, 99 입날 가리기가 아니, 잠깐만. 얘 지금 바람일키가 있는 레벨이지 않나요? 바람일키 레벨 9대인가 13대인가 배우는데? 13대 배워서 없나? 없나 보네. 없나봐. 없나 보다. 그러면 그나마 나으네. 몸통 박치기. 오케이. 나도 몸통 박치기 한번 치고 독데미지. 그 다음에 개쓰레기 기. 몸통 박치기. 싸운다. 몸통 박치기. 몸통 박치기. 컷. 나이스.
풀 좋은데? 자, 22번으로. 그리고 여기 싸우자고. 널 이기면 체육관 도전하겠어. 꼬리선 레벨 12. 개 입내가리기 컷. 나이스. 메가드레인 배웠다. 키야. 독가루. 어! 비상! 하지만 광합성으로. 아니 왜 죽었지? 그러면 그나마 나가네. 꺼내서 몸통 박치기. 일단 죽어요. 그 다음에 팜유 꺼내서 팜유가 몸통 박치기. 나이스! 와, 개쓰레기 갖다 버립니다. 4배. 오, 나이스 컷! 아! 아! 한 마리가 더 있어? 실패. 잠깐만. 어떻게 이기지? 쌉쓰레기 꺼냅니다. 세 마리가 더 있다고요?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일단 성장. 어허. 그 다음 몸통 박치기 메가드레인. 나이스. 다음 몸통 박치기 메가드레인. 아, 세 마리가 더 있다. 나 팜유 제물로. 오케이. 그 다음에 안전하게 상책 한번. 오케이. 그 다음에 다시 쌉쓰레기 꺼내서 성장. 아, 이 찌르보기 당하는 건 좀 에반데. 컷. 다음. 아! 몸통 박치기. 톡. 독침이 있을 거거든. 몸통 박치기. 톡. 몸통 박치기. 톡. 몸통 박치기. 톡. 설마 독침이 있을 텐데? 몸통. 아, 이거 딱충일 대로 잡았네. 왜냐면 뿔충이에서 진화를 하면 독침이 있는 상태로 진화할 수 있거든요. 근데 딱충이를 잡으면 야생에서 그러면 없어요. 잠깐만요. 에투샤. 얘만 이기면 되잖아. 그럼 사실상 얘만. 덩굴채찍. 얘만 이기면 되잖아. 덩굴채찍 컷. 오케이. 난 마지막 딱충이 덩굴채찍 이겼다. <laughs> 이겼다. 독 컷. 아니 이걸 1트 만에 이겨버렸음. 위로 올라가서 여기랑 싸웁니다. 민수 여기서 특훈이야. 자, 브이젤 입내가르기. 키야. 광합성 한번 해서 극한의 이득 보고 그 다음에 몸통 박치기로 컷합니다. 요 정도 센스 정도는 있어야 되고요. 아! 아, 팜유 입나가르기 안 배웠다. 아, 괜찮아. 나 여기 또 실수하네. 몸통 박치기. 자, 몸통 박치기. 잠깐만. 이길 수 있나 이거?
졌는데? 광합성 슛! 네, 졌는데? 광합성 슛! 김밥말이, 김밥말이. 한 번 더 광합성 슛! 째려보기. 그 다음에 데미지, 데미지. 싸운다. 몸통 박치기. 톡. 근데 이제 독침 맞으면 죽어 어차피. 몸통 박치기. 이제 독침 맞으면 죽어요. 이번 선 날라올 거예요. 얘를 뭘로 이기지? 그나마 나은 애가 몸통 박치기 해야겠다 인정? 가라. 그나마 나은 애. 몸통 박치기 보여줘. 나이스. 아, 겨우 이겼다. 자, 여기도 싸워보겠습니다. 근데 벌레 좀 빡셀 수도? 카라미, 단대기, 일단 독가루, 단단해지기, 탈피. 오케이. 50% 확률인데? 나이스. 넣었다. 레돈벌레, 독가루. 이겼죠? 예, 이겼습니다. 자, 광합성 쓱. 자, 한 번 더 몸통 박치기 우겨넣고 맞고, 그 다음에 광합성 맞고요. 아! 혼란. 괜찮아요. 내 경험치! 가라. 그나마 나가네. 카스콘을 꺼냈다. 몸통 박치기, 몸통 박치기. 자, 몸통 박치기. 몸통 박치기. 몸통. 6단단해지게 쓰면 교체하는 그런 시스템인가 보다 이거. 나이스. 구르기를 배우고 싶다. 어? 구르기? 이거 잘하면 이걸로 게임이 터질 수도? 흡수 갖다 버리고 구르기 배우죠. 자, 싸웁니다. 너도 삼론체육관 도전하러 왔니? 이상해씨. 아, 얘 빡센데요? 이상해씨가 빡세다. 때릴만한 게 없음. 에투샤 꺼냅니다. 울음소리. 도트 데미지를 입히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해보죠. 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할 거임? 팜료가 할 만한 게 있음? 아, 이상해씨 잡을 게 없는데? 덩굴채찍. 개. 울음소리. 샷. 덩굴채찍. 한 번 더. 그 다음에 김밥말이 데미지. 얘도 때릴 게 없나 보네. 옛날 가리밖에 없어서 안 쓰나 보다. 4분 1이라. 아니네. 그래도 이겼죠? 잡았죠? 잘 가시고. 레벨 13. 그리고 니드런이 나왔다. 와, 니드런을 이길 만한 게 없네. 교체하기도 애매해. 그냥 김밥말이 쓴 다음에 죽는 것 보자. 절수임.
경험치 주고 싶으니까 와, 개쓰레기로 꺼냅니다. 데미지 보소? 실뿜기 한번 칠게요. 나이스. 좋은데요? 가라 팜유! 아, 팜유 안돼! 안돼! 팜유 안돼! 그냥 죽어라 근데. <laughs> 근데 죽으시고 그 다음에 그나마 나은 애가 나와서 구르기! 안돼! 자, 구르기! 안돼! 마지막! 구르기! 와, 조졌다. 자, 쓰레기 싸운다. 몸통 박치기. 미친. 이겼죠? 컷. 겨우 이겼네. 와, 272원. 자, 이러면 22번 도로 다 싸웠습니다. 자, 싸웁니다. 두더류 잡았죠? 입날 가르기. 한 번 더. 자, 경험치. 다음 가보리 광합성. 오케이. 한 번 더 광합성. 오케이. 그 다음에 입날 가르기. 단단해지기. 급수 맞추면 돼. 단단해지기. 급수 맞추면 돼. 급수 맞추면 되는데. 광합성. 메탈클로. 얘한테 일부러 줘야 되나? 레벨로 가다 해야 되나? 진화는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치코리타라도 지는 게 이기는 거라는 아버지의 말씀, 이제 어떤 뜻인지 잘 알겠습니다. 뭐라고요? 그냥 죽이고 그린한테 지면서 올리면 되지 않냐고요? 천재임? 헐, 그런 방법이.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그냥 잡았으면 됐네. 입날 가르기. 짜식아. 광합성이다 짜식아. 입날 가르기로 컷. 나이스. 자, 그리고 가보리 입날 가르기. 오케이. 입날 가르기 슛. 단단해지기. 속임수 주사위도 얻을 수 있으니까 기관총 쓰는 애도 좋겠다. 저 속임수 주사위 못 얻는데요? 와, 이번에 몇 할라나 그거. 진짜 개 에반데 그거. 입날 컷. 꼬렛 광합성 슛. 그 다음에 입날 가르기. 오케이. 입날 쓱. 몸통 레벨 15. 도움이 배우지 않는다. 마크탕 독가루 잡았죠? 자, 에투샤 나갈게요. 에투샤 김밥말이까지, 독가루의 김밥말이까지. 이거 완전 무한 다이노잖아. 자, 컷, 컷, Good.
256원. 뭐? 체육관 도전하러 온 게 아니라고? 일단 그린 한번 싸워볼게요. 모래도지. 어? 모래도지 파티 나왔네? 입날 가리기. 자, 20% 확률. 나이스. 광합성. 나도 회복. 어허. 자, 입날 가리기. 쓱. 한 번 더. 입날 가리기. 독이 안 걸리네? 좋았다. 이제 걸려도 돼. 괜찮아. 걸려도 돼. 한 번 더 독침을 맞을 거고 안 맞아도 괜찮아. 회복하고요. 자, 다음에 입날 가리기로 커트합니다. 자, 다음 오라티프 위협. 독가를 한번 쓰고요. 다행히 명중했고 그 다음에 죽습니다. 자, 오라티프라. 오라티프 에투샤 나갑니다. 얘까지 잡고 싶은데. 김밥말이 빗나갔다. <laughs> 이런 젠장. 아, 근데 얘는 잡고 싶은데. 와, 개쓰레기. 아, 근데 치밀도 떨어진다. 근데 벌레 먹기. 오케이. 자, 경험치 올라가고. 연꽃몬. 어? 벌레 먹기. 어? 세 마리 컷! 응? 이야, 여기까지. 피존. 그나마 나가네? 한번 대면해보자. 얼마큼 달라? 오케이. 얘가 문제네. 피존이. 피존을 이기려면 레벨업을 좀 많이 해야겠네요. 좀 빡세죠? 와, 레벨도 9가 높아버려서. 우와! 근데 하지만 여기서 그나마 나은 애가 진화합니다. 잎새코로 진화합니다. 드디어 드디어 잎새코로 한번 진화합니다. 근데 이 다음 진화는 리프에돌 진화라서 그 다음 진화는 좀 느리긴 하지만 근데 일단 잎새코가 되었다. 몸통 박치기 버려봐. 자, 종족값이 220에서 340으로 올라갑니다. 무려 120이나 올라갔어요. HP가 종족값 기준으로 30 올라가고요. 공격도 30 올라갑니다. 방어는 대신 10 줄어요. 그 다음에 특방은 10 올라가고 특공도 2배로 올라갑니다. 30, 60. 스피드 2배로 30, 60. 이래서 종족값 340. 엄청 세었음. 얘한테 가끔 말 걸면 진화애들 물어본다고? 오? 말 걸어야겠다. 자, 그리고 싸웁니다. 여기서는 레벨업하고 끝나면 저장하자. 자, 가디 독가루. 그래요. 가디는 이길 수가 없네. 얘 심지어 4배야. 레전드. 가디는 안돼. 이래서 내 턴에 얘를 잡는 걸로 댐디를 해놓으면 이 다음에 피존한테 내가 선공이라면 한방 커트 할 수 있거든요. 보였다, 빈트매실. 보였다.
나이스. 자, 쓰레기가 진화하려고 한다. 레벨 16, 32 진화. 자, 베이리프로 진화합니다. 레벨도 난수가 있어요? 오, 고라파덕 파티 싸워볼까? 입날 가리기. 고라파덕 파티 할만하지 않을까? 입날. 그 다음에 입날 가리기 컷. 다음 미니브가 나옵니다. 광합성. 미니브는 와, 개쓰레기기 꺼내서 벌레 먹기. 10분기를 썼어야 되네. 컷. 그 다음에 얘를 주자. 그냥 죽는 게 맞아. 베베솔트. 정화의 소금일라나? 입날 가리기. 오케이. 이게 야, 이거 할만한데? 할만한데요? 광합성. 일단 컷. 다음 레벨 17 올랐다. 할만한데? 에투샤가 독가루를 메울까요? 아, 에투샤 독가루라. 진짜 진지하게 독가루가 더 나을 수도. 진지하게 독가루가 더 나을 수도. 수면가루 독가루. 아니, 수면가루 가겠습니다. 안 배울래. 다음 하델이요. 위협. 자, 얘는 쌉쓰레기 제물로 바칩니다. 원수갚기 흘렸고요. 근데 일단 흘리긴 했는데 어떻게 이길 거야. 에투샤가 나가서 수면가루를 써줄 수 있음? 풀이 죽어. 오케이, 여기까지. 자, 가라 쓰레기. 그 다음에 광합성. 제발! 아, 제발! 개역가다. 급소를 물렸다. 미친. 아, 뭐함? 나이스. 회복. 싸운다. 입날 가르기. 그 다음에 입날 가르기. 피했다. 졌다? 그리는 어려울 줄 알았어요. 그죠? 가디는 못 이기고요. 고라파덕이랑 모래도지는 좀 할만하네요. 모래도지보다는 고라파덕이 더 할만한 듯. 아, 모래도지 나오면 레벨업 하면 됨. 독침, 조혼산 취약, 입날 가르기 한 번 더. 나이스 컷! 와, 지금 거의 최소한의 데미지를 받고 이겼는데? 아, 마비는 너무 뼈 아프다. 근데 몸이 저려. 제발. 광합성. 그 다음에 입날 가르기. 어허, 지금 위협이라. 몸이 저려. 괜찮아요? 다시 다시. 다시 연권몬 광합성. 지금 위협이라. 쌉쓰레기 꺼냅니다. 하이. 울음소리. 메가드레인.
<laughs> 자, 메가드레인 <laughs> 흡수. 그래도 이기면 돼. 메가드레인. 싸스레기로 연꽃물을 잡고 그 다음에 교체를 보자. 아, 아니지. 얘를 죽고 그 다음에 교체 후네미게 하면 돼. 인정? 그거 알아요? 연꽃몬은 저희 종결 파티에 들어있어요. 불꽃을 잡을 만한 포켓몬이 없어서 풀땅과 풀물 중에 연꽃몬이 됐습니다. 오라티프한테 죽으면 돼. 설마 두 마리 잡나? 라고 할 뻔. 그래요. 자, 쓰레기 꺼내고요. 하! 이겼는데요? 잡았는데요? 이겼음! 이겼는데? 광합성! 나이스! 자, 다음 바람 일으키기. 광합성! 이겼다! 잡았죠? 몸에 저려? 제발. 잡았죠? 광합성! 오케이. 나의 몸통 박치기. 턱. 나의 몸통 박치기. 야, 얘들아 죽어! 괜찮아. 그 다음에 놀랍게도 개쓰레기가 살아야 돼요. 놀랍게도. 그래서 그나마 나은 애가 이제 그나마 쓸모없어짐. 그러게. 컷! 이겼다! 어라? 왜 졌지? <laughs> 그러게? 어라? 왜 이겼지? 이야, 대단했는데요? 서로 모름. 어쩌다 보니까 배지를 따버렸다. 그것도 그린 배지를.